Let's talk about native audio. So, Gemini 2.0 introduces multilingual native audio output, but maybe you're thinking, what exactly is native audio? You're actually hearing it right now. Everything you hear in this video was
Hello world.
Hello world.
Hello World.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제미나이에 대한 여러분들 소식과 그 다음에 클로드에서 개발자만 꼭 콘솔을 사용하시는 게 아니죠. 일반인도 콘솔 모드를 사용을 많이 하십니다. 제가 알려드리기도 하고 했었는데요. 우선 제미나이에 대한 소식을 간략하게 드리면은 구글 AI 스튜디오는 너무나 잘 아시죠. 제가 오래전부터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무조건 사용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구글 AI 스튜디오, 얼마 전에는 이미지를 생성하는 모드가 있어서 이 2.0 Flash Image Generation 모드를 가지고 사용을 하셨죠. 근데 이 제미나이에서 다시 업데이트가 된 기능이 나와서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파일을 업로드하고 동영상 및 텍스트가 포함된 프롬프트를 활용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제미나이 1.5 프로 여기 나와 있죠. 1.2.0 프로도 있고, 그런데 요 나와 있는 부분에서 보면 동영상 크기가 20메가바이트 미만인 경우에 요청의 데이터 파트로 inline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하나의 예예요. 이게 절대 원칙은 아니고, 그 다음에 URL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동영상을 8시간 넘게 업로드를 할 수는 없고 요청당 동영상을 한 개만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Context window가 200만 개인 제미나이 프로는 최대 2시간의 길이를 동영상을 처리할 수 있다는데 이거는 최대고요. 실제로는 하면은 40분 정도 하더라도 벅벅거려서 제대로 되질 않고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이 context window가 100만 개인 제미나이 플래시는 최대 1시간의 길이의 동영상 처리를 하는데 1시간 불가능합니다. 실제로는. 얘들은 이론적으로만 이렇게 선전을 했는데 2.0 플래시에서 있고요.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스크립트 작성 및 시각적 설명 제공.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제가 있는 영상을 링크를 올리면 이렇게 10분짜리인데 14만 7천 토큰이에요. 여러분 보시면은 100만 토큰 중에서 14만 7천 토큰인데 제가 테스트 한 바로는 이 context window의 20%에서 25%가 넘어가면은 에러가 발생하고 했던 말을 또 하고 어떤 지시사항인지 잊어버리고 사람으로 말하면 치매 현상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합니다. 그런 점을 고려를 해서 해야 돼요. 덜 말씀드리지만은 context window가 LLM 업체들이 과대 광고를 한다고 해서 논문으로 나온 적도 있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20% 내지 많아도 30% 미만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동영상 하나가 올라갔어요. 14만 7천 토큰. 이거 대화하면은 이 창에서는 빠져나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그래요. 지금 얘들이 100만 토큰을 다 쓸 수 있도록 성능이 향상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경험, 사용자 경험으로는 조금 더 쓰면은 에러가 발생을 하니까 부정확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링크로 올리는 게 가장 편하시니까 링크로 올리면은 제가 소개했던 영상에서 NH투자증권의 1년 무료 이용권 이벤트 진행, deep research 기능의 개선, 그 다음에 Grok에 대해서 유료와 무료 계정의 차이, 현재 deep search가 기능이 불안정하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제 deep search인데 deep search라고 되어 있어요. 이미지 편집 기능 관련, 퍼플렉시티 무료 이용권 관련, 시간 순서대로 나왔던 내용의 기본적인 사항들을 상세하게 요약을 해주는 이런 기능입니다. 이런 기능이니까 전에보다 훨씬 향상된 거예요. 전에는 예를 들어서 자막이 없거나 이러면 인식을 못했습니다. 전에 또 다 해줬는데 라고 또 아는 척 하시는 분 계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에는 소위 말해서 자막이 없거나 캡션이 없을 경우에는 분석을 못했어요. 아예요. 제대로. 근데 지금은 어떤 이야기냐면은 동영상의 1초당 한 프레임씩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 1초에 한 프레임이에요. 그거보다 더 정확하게도 할 수 있겠지만은 토큰이 많이 들어가고 소비량이 많으니까 1초에 한 프레임에 끊어서 이미지로 아마 처리를 할 겁니다. 얘들이. 그 정도로 달라졌어요. 달라진 기능입니다. multimodal 기능이 전에 있었던 유튜브를 앱으로 해서 개략적으로 파악하는 건 텍스트 기반의 내용을 파악한 거고, 이거는 텍스트와 이미지 multimodal 기능을 결합해서 비디오를 신호를 캡처를 해서 그 있는 내용을 가지고 분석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해진다는 내용입니다. 그 점 아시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클로드에서 오늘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20일자로 어제인가요? 이 생각 도구라는 거예요. Think 도구인데 클로드가 일반적으로 LLM을 쓰시면은 한번 지시를 하면은 다시 멈추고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
내가 답변을 작성하다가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이 없습니까? 챗봇에서 클로드가 이 대화창에서 한번 입력을 하면 중간에 멈추고 그 답변 작성한 걸 검토한 다음에 다시 오류를 발견하고 생각을 한 다음에 작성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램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까? 저는 그러면은 오류와 정확도가 굉장히 줄 것 같아서 그렇게 시도를 굉장히 많이 해봤습니다. 재작년부터 챗GPT가 처음 나오고 클로드가 처음 나오고 이렇게 서비스를 할 때부터 사실 그렇게 시도를 굉장히 많이 해봤어요. 지금 저는 하고 있습니다. 몇몇 도구를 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답을 작성하다가 중간에 멈추고 다시 생각하고 검색하고 한 다음에 다시 추론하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이렇게 해서 답을 작성하도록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생각 도구가 나온 거는 굉장히 획기적인 겁니다. 여러분도 생각하시고 뛰어난 분들은 그렇게 해서 구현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은 시스템적으로 또 지원이 되는 부분, 아무 명령어나 넣는다고 지원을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클로드 앤스로픽 측에서 자기들이 먼저 이런 클로드가 복잡한 도구 사용해서 멈추고 생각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능이 향상됐겠죠, 당연히. 그 내용을 짧게 소개를 해드리고 우리 특별한 그 멤버십 회원들에게는 다른 내용을, 심화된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로드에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향상시키는 새로운 도구를 think 도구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이 think 도구를 구현하는 방법을 밝혀보고, 이건 이제 주로 보면은 콘솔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API 모드에서 하는 겁니다. 예, 여기 보시는 개발자 모드인 콘솔에서 사용하도록 설계가 된 겁니다. 챗봇에서, 일반적인 클로드 프로 같은 챗봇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관한 것도 멤버십 회원들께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생각 도구란 무엇인가에 대한 간략한 내용인데요. 클로드가 think 도구로 수행하는 추론은 확장된 사고를 얻는 것보다 덜 포괄적이고 모델이 발견하는 새로운 정보에 더 집중합니다. 이 생각 도구라는 부분은 이렇게 프롬프트를, 생각 도구 프롬프트를 짜서 시스템 프롬프트에 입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콘솔에서 사용을 하실 때 시스템 프롬프트에 입력을 하고 사용하시는 거예요. Workbench에서 여러분들이 시스템 프롬프트에서 이걸 적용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게 쓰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T-bench에서의 성능 이런 건 다 생략을 하고요. 두 가지만 중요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airline 부분과 소매 판매, retail 부분에서 두 가지를 적용을 했는데 think 도구와 프롬프트를 동시에 적용을 했을 경우에, 그 다음에 확장 추론 모드를 적용했을 경우에 각기 다릅니다. 여기에서 보면 확장 추론 모드가 있죠. 이 확장 추론 모드를 적용했을 때와 다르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성능을 보면은 생각 도구를 활용하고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을 경우에는 58.4% 정확도가 가장 높죠. 그 다음에 그냥 단순히 추론만 하는 경우에는 40.4% 차이가 커요. 예를 들어서 18%니까 거의 40% 이상 성능이 올라간 겁니다. 이 생각하는 기준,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그리고 확장된 사고 기준으로도 거의 40% 정도의 성과가 정확도가 올라간 거예요. 퍼포먼스가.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은 최적화된 프롬프트의 예예요. 항공사 도메인, 항공사 분야에서 적용했을 경우에 최적화된 가장 성능이 좋았던 프롬프트 구조를 이렇게 예시로 들어놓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 분야, retail 분야에서는 생각 도구를 적용하는, 생각 도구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죠. 이게 생각 도구입니다. 여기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생각이라는 거예요. 이름은 생각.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떤 것에 대하여 생각하기 위해서 사용한다. 이 tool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새로운 정보를 포함하지 않고 또는 데이터베이스를 변경하지 않지만 단지 그 로그에다가 생각을 추가한다는 거예요. 생각 도구라는 게. 그래서 이것은 복잡한 추론 문제 또는 어떤 캐시 메모리가 필요로 할 때 이걸 적용하라는 겁니다. 생각 도구를. 그래서 여기에 input schema와 타입, 객체, 속성 이런 부분들을 정의를 해 놓은 거예요. 요 프롬프트가 생각 도구입니다. 콘솔 모드에서 사용하는 생각 도구인데, 자, 설명을 드리면은 이 retail 부분에는, 항공사 부분에서는 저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소매 부분에서는 생각 도구만 사용을 했을 경우가 가장 정확했다는 겁니다. 퍼포먼스가 좋았어요. 그리고 확장된 사고, 더 추론을 더 확장하는 부분보다도 오히려 생각 도구를 통해서 중간에 한번 멈추고 다시 생각하게 하는 그런 도구 패턴의 방식의 사고가 훨씬 더 효과가 좋았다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생각 도구예요. 적용한 생각 도구의 예시 프롬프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위에 거하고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repository에다가 어떤 변경을 하거나 새로운 정보를 얻는 게 아니다. 단지 로그에다가 생각 도구만 추가를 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복잡한 추론 문제와 브레인스토밍과 같은 문제가 필요할 때 이걸 사용해라. 예를 들어서 당신이 repository나 아니면은 버그가 났는 소스를 찾기 위해서 찾거나 repo를 탐색을 할 때는 만약에 이 tool을 사용을 해서 여러 가지의 독특한 방법을 브레인스토밍을 하라는 겁니다. 버그를 수정하기 위한 자체적으로 인공지능 네가 브레인스토밍을 해서 수정하라는 거예요. 그런 내용으로 조금 다릅니다. 이 디테일 부분에서는. 그래서 SWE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실제의 벤치마크 성능에서는 Think 도구가 SWE 벤치 설정에 추가되어서 최첨단 점수인 62.3, 이거는 O1을 능가하는 거고 O3를 능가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62.3을 달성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 콘솔에서 중요하고 개발자를 하시거나 개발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내용을 꼭 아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지만은 버그를 수정하거나 할 때 여기 나와 있잖아요. 몇 가지의 추론 모드, 독특한 생각을 브레인스토밍을 해서 인공지능이 수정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실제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벤치마크에서 가장 최고, 사상 최고의 점수를 올릴 수 있을 때 이 내용을 적용했다는 겁니다. 그런 점 기억을 하시고 이걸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내용들은 전부 다 모범 사례에서 쭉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클로드의 앤스로픽의 이 엔지니어링이라는 코너가 생겼어요. 새로 신설을 했어요. 앤스로픽에서 엔지니어링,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tool 또는 기법, 나아진 노하우 등을 공유하기 위해서 앤스로픽의 엔지니어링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요걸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고정 댓글에 들어가는 내용이 많아요. 제가 그래서 그 내용이 펼쳐 보시고 상세하게 간략하게 되어 있는 부분을 상세하게 펼쳐 보시면은, 예를 들면은 이 영상을 이렇게 가시면은 여기에서 자세히 보기 이걸 클릭을 하셔야 전체가 더 나옵니다. 그냥 간략히 돼 있고 제가 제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전달해 드릴 게 많기 때문에 고정 댓글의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 더보기를 잘 안 하시기 때문에, 이 더보기를 잘 안 하시기 때문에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것들은 이렇게 많이 걸어 놓습니다. 요걸 참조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정확하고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스레드를 제가 하고 있는데요. 스레드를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제가 블로그나 이런 경우에는 글을 올리거나 정보성 글을 예를 들어서 영상이나 이미지나 이런 걸 거는데 상당한 제약이 있어요. 블로그는. 그리고 소위 말해서 노가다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속보성으로 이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 스레드를 제가 안 하려고 하다가 스레드를 지금 다시 재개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에는 오래전에 있어서 친구가 3,500명 정도 되는데 다 잘라내고 안 받고 한 15년 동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3,500명이 있어요. 그런데 페이스북은 거의 쓰질 않기 때문에 요즘은 그냥 스레드에서 속보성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스레드를 following을 해서 받아보시면 좋은 짧은 내용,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하는 내용들이 스레드를 통해서 많이 갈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